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하죠. 소니 컴퓨터 어쩌고저쩌고. 자, 시작합시다. 너티독 게임입니다. The Last of Us예요. 이거 플스 3용도 있었죠. 근데 플스4로 리마스터 되었다고 합니다. 아우. 자, 그래요. 버튼 누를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맨 처음 할 게 뭐죠? 자, 설정. 설정을 좀 만져봅시다. 난이도 보통, 사용, 사용, 사용. 난이도는 시작하면 나오지 않나? 이게 뭔지 모르겠어. <laughs> 자, 이게 뭐예요? 태그 팝업 표시는 뭐지? 몰랑. 조작은 감, 이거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겠지? 그지? 화면 표시. 이건 기본이 좋겠고요. 음향은 그냥 놔둡시다. 좀 작나? 아니에요. 최대로 크게 돼 있어. 이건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 자, 여러분 English 안 좋아하잖아, 그지? <laughs> 자, English 한국어. 아, 뭐야 이거. 아, 이거는 크레딧에 나오는 뭐 그런 거잖아. 자, The Last of Us의 본 게임을 플레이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거는 The Last of Us의 본 게임으로 일어난 사건을 바탕으로 하는 사이드 스토리를 하는 거래요. 그럼 위에 거 해야겠지? 그지? 자, 출발해보죠. 자, 새 게임. 자, 쉬움, 보통, 어려움, 생존자, 황무지. 남자라면 최고 난이도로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건가? <laughs> 솔직히 하기 싫은데. 자, 일단 황무지 go go! 자, 새 게임 데이터를 저장하도록 하죠. 네, 솔직히 하기 싫습니다. 최고 난이도면 암 걸려요. 내가 토 나올 것 같다고. Holy shit. 자, 로딩 중인가봐. 자, 뭔가 뭐야 이거. 아, 이상한 게 푹 약간 좀 먼지 같은데, 그죠? 아이, 방 청소를 해야 되지.